원래 세상은 하나님의 시스템으로 작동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 모델이 에덴 동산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하나님 없이도 작동되는 죄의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사람은 탐욕과 거짓에 넘어가 그 시스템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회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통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선언하시고 하나님의 시스템으로 살아가는 새로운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내신 것이죠. 사단의 시스템은 죽음과 멸망으로 이끌어가지만 하나님의 시스템은 부활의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고난과 핍박을 당하는 중에도 하나님의 시스템, 은혜와 사랑과 공의라는 십자가의 시스템을 포기할 수 없는 것이죠.